안녕하십니까. 제이백십칠 강을 해보겠습니다. 홍문 부는 좌령자야니 부소요귀를 영이 혹 부종이면 내한있고 이천선생이월 당 이성의로 동진이라. 금 영여부 불화는 변시 쟁사요. 영은 시읍지장이니 약능 이사부형지도로 사지하여 과즉 귀기하고 선즉 유공 불귀어령하여 적차성의면 기우 부동득이니리요. 자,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혹자가 어떤 사람이 묻기를 뭐라고 물었냐 하면, 부는, 부라는 것은 벼슬 이름입니다. 그죠? 어떤 우리는 그 조선시대 보면 뭐 봉상시, 뭐 사복시, 뭐 이런 궁중에 있는 그런 벼슬 중에서도 부라는 이름이 있는데, 여기서는 좌령자라고 했습니다. 좌, 보조하다, 돕다. 자, 그러니까 영은, 영은 우두머리입니다. 그러니까 뭐 현령이나 이 정도 될 겁니다. 그죠? 어떤 조직의 우두머리를 보조하는 자이다. 자이니, 부는 그런 자이니, 부소요기를, 그 부의 직책에 있는 부가 소요귀, 하고자 하는 바를, 하고자 하는 바를 영이, 그 우두머리가 혹 부종이면, 어쩌다가 좇지 않으면, 따라주지 않으면 내한있고 어찌해야 합니까? 어찌 내 어찌하자입니다. 그죠? 어찌, 어찌할까, 어찌할까요? 그러니까 이천 선생이 말, 이천 선생이 말하기를 당, 마땅히 이 성의, 이 성의, 성의로서 정성스러운 뜻으로서 동지, 그를 움직여야 한다. 움직여야 한다. 감동시켜야 한다. 그의 마음을 움직여야 하니라. 자, 금 이제 영여부, 영과 부가, 우두머리와 그를 보좌하는 부가 불화, 화합하지 못하는 것은 변시, 바로 뭐 무엇이다. 뭐냐? 곧 무엇이다니까 뭐 쟁사의, 사사로운 뜻으로 다투는 것이다.
그리고 영은 시업지장이니, 은은 여기서 없어도 되는 거죠. 영시업지잖아. 영은 그 골의 우두머리이니 약 만약 능히 이사부형지도 사부형지도 아버지와 형을 섬기는 그러한 도리로서 능, 능히 사지, 그를 섬겨서, 그를 섬겨서 이, 그, 이, 이 지는 지시대명사, 이 장을 말하는 겁니다. 그죠? 일령을 말하는 거죠. 하사하여 과즉 허물이, 허물은 곧 귀기, 자기에게로 귀결시키고, 부를 두고 말하는 거죠. 부 자기에게 귀결시키고, 선즉, 착한 일은, 좋은 일은 오직 공, 걱정하라. 뭐를 걱정하다? 불귀어령, 영에게로 귀결되지 않을까 걱정하라. 그죠? 좋은 일은 영에게, 영에게로 공을 돌리지, 돌리지 않는 경우가 생길까? 혹시 그런 걸 걱정해서 적차성이면, 이러한 정성스러운 뜻을 적 쌓아가면 기유 어찌 있겠는가? 뭐가 있겠는가? 부동덕인, 이 부동덕이라는 이 덕자는 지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부동지. 그러니까 감동시킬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 어찌 있겠는가? 그런 뜻이죠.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자가 묻기를 부는 수령을 보조하는 자이니 부가 하고자 하는 바를 영이 간혹 따르지 않으면 내한있고 어찌해야 합니까? 이천 선생이 이르기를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뭐로? 성의로서 동지, 그를 감동시켜야 하니라. 이제 영과 부가, 연은 and죠. 영과 부가 화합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다? 무엇이냐? 사사로운 뜻을 다투는 것이고, 또 영은 시업지장이니 그 고래의 우두머리이니 만약 능 이사부형제도로 사부형제도 부형을 섬기는 도리로서 사지하여 그를 섬겨서 과즉 귀결하고 허물이 있으면 그에게로 자기에게로 귀결시키고, 선즉 좋은 일이 있으면 오직 영에게 귀결되지 않을까를 걱정하여 오직 그것만 걱정해서 적차 성이면 이러한 성의를 쌓아나가면 약, 약 여기까지 걸립니다. 약, 약. 자, 성의를 쌓아나간다면 기유 어찌 있겠는가? 부동득인, 할 수 없는, 움직일 수 없는, 감동시킬 수 없는 사람이 있겠는가? 성의를 쌓아나가라. 최선을 다하라. 그러면 화합할 수 있다. 자, 그런 뜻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